여러분, 요즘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시계를 볼 때마다 한 시 십일 분, 영수증에 백십일 원이 찍히고 심지어 길거리 간판에서도 자꾸 백십일이라는 숫자가 눈에 들어오는 경험. 이게 단순히 우연일까요? 아니면 특별한 메시지일까요? 오늘은 그 비밀을 함께 풀어볼게요. 엔젤넘버 백십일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그리고 이 숫자를 통해 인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엔젤넘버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게요. 엔젤넘버란 천사가 숫자를 통해 우리에게 보내는 신성한 메시지입니다. 천사들이 말로 직접 할 수는 없지만 숫자를 통해 인생의 방향을 알려주거나 위로와 응원을 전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숫자 일은 매우 특별합니다. 시작과 창조를 상징하거든요. 그런데 그 숫자가 세 번 반복된 백십일은 에너지가 몇 배로 강력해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또는 여러분이 큰 결정을 내릴 시점에 이 숫자가 자주 나타난다면 이는 우연이 아니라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이 백십일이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엔젤넘버 백십일이 가진 세 가지 핵심 메시지를 하나씩 살펴볼 테니 여러분의 상황과 연결 지어보시면 훨씬 더 와닿을 거예요. 첫 번째, 새로운 시작의 신호. 백십일은 무언가 새롭게 시작할 때 나타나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천사의 메시지예요. 직장 문제로 고민하는 분이 백십일을 자주 본다면 이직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적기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오랫동안 고민하던 창업을 결심했을 때 백십일을 계속 봤다고 해요. 결국 천사의 메시지를 믿고 창업에 도전했고 지금은 본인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한 시기. 백십일은 여러분의 생각이 현실로 빠르게 나타날 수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흔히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 숫자가 나타날 때는 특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중요해요. 부정적인 생각이나 불안감에 빠져 있다면 그것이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도 커지거든요. 하루 십 분씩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상상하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영적 연결의 강화. 백십일은 우주와 여러분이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내리는 결정과 행동이 우주의 흐름과 맞닿아 있다는 신호예요. 이럴 때는 자신의 직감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뭔가를 결정해야 할 때 갑자기 떠오르는 직감적인 느낌이 있다면 그것을 따르세요. 그것이 천사가 보내는 가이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백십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천사의 메시지를 삶에 활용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일. 명확한 목표를 세워라. 백십일은 새로운 시작의 숫자입니다.
이 시기에 목표를 세우면 우주의 에너지가 여러분을 도와줍니다. 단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단순히 성공하고 싶다보다는 육 개월 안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연 오천만 원의 수익을 얻겠다처럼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보세요. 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세요. 감사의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옵니다. 매일 저녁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좋아요. 오늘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하다처럼요. 이런 감사의 에너지가 백십일의 긍정적인 흐름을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삼. 과감하게 행동하라. 백십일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천사가 보내는 신호를 받다면 이제 행동할 차례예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메시지니까요. 작은 도전이라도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실행에 옮겨보세요. 지금까지 엔젤넘버 백십일의 비밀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숫자는 우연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천사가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일 수 있어요. 혹시 최근에 백십일을 자주 보셨다면 어떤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지 또는 어떤 결심을 하셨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엔젤넘버 이백이십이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엔젤넘버 이백이십이의 비밀도 확인해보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